네, 안녕하세요. 제십육 강 smart home skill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는 smart home skill 만들기를 해볼 것인데요. smart home skill이란 이제 alexa device들로 설정이 가능한 장비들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가지 스마트가 붙은 장비들을 보면은 alexa 지원이라고 붙어있는 게 있는데요. 그 장비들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스킬입니다. alexa device로 설정 가능한 장비 제어하는데, 예를 들어서 주방 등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꺼달라고 하거나 티비에 달려있는 스위치를 켜달라고 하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엘더블유에이라는 Login with Amazon을 설정해 줘야 되는데요. 이쪽 이 링크로 이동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창이 나올 텐데요. 여기서 Login with Amazon을 클릭합니다. 새 profile을 만들어 줄 것인데요. profile 이름은 smart home으로 해주고 이 profile의 묘사는 smart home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는 따로 정보가 보내질 곳이 있으면은 넣어주면 되는데 저희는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그냥 예시로 나오는 주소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주면은 방금 만든 것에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그러면 창이 나오고 웹 세팅에서 아이디와 secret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는 뒤에 사용할 것이므로 이 상태로 켜둡니다. 여기까지 완료가 되었다면은 이제 스킬을 만들어 줄 것입니다. Create skill을 눌러서 alexa smart home이라고 지어줍니다. 이번에는 custom이 아니라 smart home을 클릭하고 Create skill을 눌러줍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를 적어줄 텐데요. 먼저 버전 삼 버전을 사용하고요. 제가 아직 만들어주지 않았으니까 이 부분을 그대로 놔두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 endpoint를 지정해주지 않았으니까 이제 람다를 만들어 줘야 하는데요. 람다를 만들기 위해서 아래 주소로 이동해 줍니다. smart home을 만들기 위한 예시인데요. 여기서 이 repository를 다운로드 합니다.
다운로드한 항목을 보면은 이렇게 나올 것입니다. 이 중에서 저희가 사용할 거는 샘플 람다의 파이썬입니다. 이쪽 안에 JSON 형식을 넣어줘야 하는데요. JSON 형식은 validation schema 안에 이렇게 alexa smart home message schema라고 되어 있는 제이슨이 있습니다. 이를 복사해서 샘플 람다 안에 파이썬 폴더 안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폴더를 압축을 해서 람다에 올려줄 것입니다. 람다에 새 함수를 생성해 줍니다. 여기에서는 smart home control이라고 하겠습니다. 파이썬 버전을 선택하고 role은 이전에 사용하던 걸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함수를 생성한 뒤 알렉사 Skill Kit이 아니라 알렉사 스마트홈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 애플리케이션 아이디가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아까 이 스킬 아이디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 줍니다. Add를 하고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나오는 에이알엔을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 넣습니다. 네, 저장이 되었고요. 이를 클릭해서 제 코드를 넣어 줄 텐데요. 아까 저희가 압축했던 이 파일을 올려줄 것입니다. 여기에서 upload 점 zip을 클릭하고 업로드를 눌러서 아까 만든 파이썬 폴더를 클릭해서 업로드합니다. Save를 눌러주면 코드가 올라올 텐데요. 이제 lambda function 대신 여기서는 이 람다라는 파일 안에서 전부 처리합니다. 그래서 lambda function을 람다로 수정하고 다시 저장을 해줍니다. 네, 이러면은 람다 생성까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스킬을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킬로 넘어와서 카운트 설정으로 넘어가 줍니다. 여기서 유알아이가 있는데요. 이 authorization 유알아이는 amazon 점 com 오에이를 해주고요. access token 유알아이는 점 아마존 닷컴 의 토큰으로 해줍니다. 여기서 client 아이디와 secret이 있는데요. 이는 아까 엘더블유에이로 설정한 이 아이디와 secret입니다. 이 아이디를 붙여놓고 secret도 복사해서 붙여넣어 줍니다. 스키마는 그대로 에이치티티피 basic으로 두고 scope에 add를 눌러서 이 부분은 profile이라고 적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세 줄이 나오는데요. 이를 각각 복사해서 여기 return 유알엘에 추가를 해줘야 합니다. edit을 눌러 추가해주고 another 눌러서 그 밑에 줄 그리고 마지막 줄까지 추가를 해주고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세 줄까지 추가가 완료되었으므로 다시 저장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주소창에 alexa 점 아마존 닷컴으로 이동합니다. 그럼 alexa 함수가 나올 텐데요. 저희가 만들었던 alexa smart home skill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를 확인, 이렇게 확인하기 위해서 skills에 Your Skill로 이동합니다. 모든 스킬을 여기에서 Your Skill 안에 들어와서 보시면은 제가 만든 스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렉사 스마트홈이라고 해서 dev 유에스라고 적힌 게 있는데요. 이를 클릭해 줍니다. 클릭하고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활성화를 위해서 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에서 아까 설정한 로그인을 허용해주면 됩니다. 네, 까지 완료되었다면은 이제 장비를 찾을 거냐고 묻는데요. 장비 찾기를 시도합니다. 이제 기존에 알렉사에 연결된 장비가 있다면은 여기서 장비가 뜰 텐데요. 아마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장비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상으로 장비를 만들어 줄 텐데요.
가상으로 장비를 만들어주는 것은 SmartThings를 사용할 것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결된 장비가 있어서 이렇게 나온 것이고요. 그러면 가상 장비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가상 장비를 추가해 줄 것인데요. 먼저 이 두 링크의 주소를 열어줍니다. 이는 이제 제가 만들 앱의 형태고요. SmartThings로 이동해서 장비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SmartThings의 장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삼성 계정이 필요하니까 미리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용해서 먼저 location을 추가해 줍니다. New Location을 눌러 지역을 추가해 줍니다. 온도 표시 형식인데 이제 이렇게 해서 생성을 해주면 됩니다. 네, 생성이 완료되었고요. 다음 스마트 앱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새로운 앱을 하나 임시로 만들어 줄 텐데요. Run code를 하고 아까 열었던 코드에서 전체 복사를 한 뒤 붙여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앱이 생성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Save를 누르고 Publish for me를 실행하면 됩니다. 그러면 publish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이 있지만 여기선 따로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앱이 추가가 되었고요. My Device에서 이제 장비를 추가해 줄 것입니다. 플러스 New Device를 해주고요. 이름은 alexa Device로 해줍니다. 라벨은 Switch Device, 어, 지그비 아이디 등은 따로 넣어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Device로 적어주고요. 타입에는 여기 보시면 시뮬레이션 스위치가 있습니다. 네, 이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는 Published로 하고 지역은 아까 생성한 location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Create를 하면은 이렇게 장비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새로운 걸 추가해 줘야 하는데요. 제가 스킬도 같이 추가해 줘야 합니다. 여기에 SmartThings라고 검색을 하면은 왼 상단에 SmartThings 어플이 나옵니다. 이를 클릭하고 enable을 해줍니다. 그러면 알렉사에 로그인 하라는 창이 나오고 로그인을 하면은 창이 뜨면서 네, 허가를 할 수 있습니다. 아까 만들었던 location을 지정하고 설정을 해줍니다. 네, 연결이 완료되었고요. 다시 끄고 이제 장비를 찾아줍니다. 장비를 찾는 데는 이제 약간의 시간이 걸리는데요. 나머지 부분은 네, 다 설정이 되었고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까 만든 테스트 device가 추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장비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텐데요. 네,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싹 turn on 스위치를 해줍니다.
Sorry, what device?
네, 전 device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물어본 건데요. Test device라고 해줍니다.
Okay.
네, 그러면은 이제 오케이가 오면서 제가 가상의 장비를 만들었는데 그 장비가 켜졌을 것입니다. 만약에 turn off test device switch라고 하면은
Did you mean test device? Okay.
네, 종료하는 것까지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다시 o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id you mean test device? Okay.
네, 이 안에서는 따로 보이는 게 없어서 확인이 안 되고요. 여기에서도 제가 그냥 가상으로 만들어 준 것이기 때문에 따로 확인을 할 수는 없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알렉사 연결이 가능한 장비가 있다면 그 장비에 연결해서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까 장비가 스마트홈에서 device에 이 controller room이라는 엘이디 장비가 있는데요. 이 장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 하면
Okay.
네, 현재 엘이디가 켜진 상태가 되었고요. Turn off를 하면 네, 엘이디가 꺼졌습니다.
Okay.
이런 식으로 장비를 추가하고 장비를 끄는 것까지 혹은 밝기 조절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라고 하면
Did you mean controller room? Okay.
네, 약 오십 퍼센트의 밝기로 켜는 게 가능하고요.
Okay.
같이 색상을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스마트홈 스킬 만들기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